안녕하세요. 오늘 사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의 한적한 전원주택에서 살고 있는 70대의 평범한 여자랍니다. 저는 어렸을 적 교육열이 높은 부모님 밑에서 자랐답니다. 제 나이 또래의 여자들 중 대학 나온 사람은 드물 겁니다. 제가 대학교까지 졸업을 했거든요. 당시에는 부잣집 아닌 이상 중학교만 졸업하는 경우도 꽤 있었는데 저희 부모님께서는 여자도 배워야 한다면서 고등학교를 보내심은 물론이고 제가 공부를 좀 잘하니까 대학교까지 무리해서 보내주셨답니다. 물론 대학에 나와서 요즘 여자들처럼 사회활동을 하지는 못했고 부모님 곁에 조금 있다가 시집을 갔답니다. 상대는 평범한 집안에서 저처럼 교육을 잘 받은 사람이었어요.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에 취직해 잘 나가고 있는 사람이었죠. 저는 당시로서는 조금 늦은 나이인 28에 시집을 가서 바로 아들을 낳았고 6년 후에 둘째 아들을 낳게 되었답니다. 사실 바로 둘째를 갖고 싶었는데 임신이 쉽게 안 되어 포기하고 있던 찰나 둘째가 생긴 것이었어요. 제가 아이들을 키우면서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교육이었답니다. 저희 부모님의 철학대로 교육을 잘 시켜놓으니 살면서 득이 되는 일이 많더라고요. 저만 해도 물론 가정주부로 살았지만 그래도 대학에 나왔다고 하면 보는 시선들이 달라지더라고요. 남편도 좋은 대학에 나왔기에 사람들이 부러운 시선으로 보았고요. 그래서 저는 아들들을 키우면서 교육적인 부분에 신경을 많이 썼답니다. 지금은 남편도 은퇴했겠다. 경기도 한적한 곳에 살고 있지만 아이들 어릴 때는 학군이 좋다는 곳으로 전세로 이사를 가서 아이들을 교육시키기도 했답니다. 남편도 저랑 비슷한 교육관을 가졌고 제가 아이들 교육에 신경 쓰는 것에 대해 좋아했답니다. 아들 둘은 성격이 많이 다른데 큰아들이 더 공부를 잘하긴 했어요. 성격이 워낙 차분하고 엉덩이가 무거워 책상 앞에 잘 붙어 있었거든요. 둘째는 머리는 좋은데 약간 잔머리를 쓰는 스타일이에요. 첫째보다 머리는 더 영리한 것 같은데 100% 활용하지는 못하고 딴 생각도 많이 하고 노는 것도 좋아했답니다. 그래도 둘 다 제가 워낙 강하게 이끈 탓에 어느 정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지요. 첫째는 괜찮은 대학 약대에 진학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둘째도 남들이 알아준다는 대학 경제학과에 진학을 하게 되었지요. 20년 넘게 자식 교육 힘들게 시키고 나니 저도 힘이 빠지더군요. 20살부터는 너희들 알아서 해라 하고 내버려 뒀던 것 같습니다.
아들들이 크니까 일일이 간섭하기도 민망하더군요. 그때부터는 남편과 알콩달콩 잘 살았던 것 같습니다. 몇 년 후 남편이 은퇴를 했는데 저희 부부는 더 이상 집값이 비싼 곳에서 전세를 살 이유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경기도에 전원주택을 지어 거기서 소소하게 텃밭도 가꾸고 맑은 공기 마시면서 살기로 했습니다. 그 동네에 남편의 형님 둘이 사셔서 왕래하기도 편했고 서로 자주 집으로 가면서 야채도 나누고 밥도 해먹고 재밌게 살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큰아들이 며느리감을 데려왔습니다. 자기 학교 후배고 같은 약사 직업을 갖고 있는지라 저희도 사돈댁에서도 좋아했고 쉽게 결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들은 이미 모아둔 돈도 좀 있어서 집도 제가 알아서 하고 결혼 비용도 여자친구랑 반반 나눠서 해결해서 저희가 도와줄 부분이 별로 없었답니다. 참 기특한 일이었죠. 큰 애를 장가보내고 한시름 놓았고 둘째 녀석은 아직 나이가 어리니 한참 뒤의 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몇 년 생각보다 금방 가더군요. 둘째는 대기업에 취직을 해서 잘 다니고 있다가 어느 날 집에 오겠다고 전화를 하더라고요. 주말에 잠깐 들렀다 가려니 생각을 했는데 와서 밥을 먹다가 덜컥 결혼을 한다는 겁니다. 하긴 30 중반이니 제가 무심했던 거죠. 큰애는 벌써 자리 잡고 아이 낳아 키우고 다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어떤 여자냐고 물어보니까 둘째가 아무렇지도 않게 대답을 하는데 깜짝 놀랐답니다. 변호사예요. 로펌 다니는. 저랑 남편은 동시에 놀랐답니다. 물론 아들도 좋은 대학 나왔고 좋은 회사 다니고 있긴 하지만 전문직 여성이라면 눈도 높을 것이고 훨씬 더 좋은 조건의 남자를 만날 수 있을 텐데 저희 애를 만났다는 것에 놀랐던 것이죠. 둘째는 이렇게 말하더군요. 제주도 여행 갔다가 호텔에서 파티하는데 그 자리에서 만나서 친해지게 됐어요. 서울 와서도 연락했는데 알고 보니 변호사더라고요. 예쁘고 착하고 성격도 좋아요. 곧 자리 만들어 볼게요. 그러니까 우연히 지들끼리 좋아서 연애를 하게 된 것이고 이제 결혼까지 한다는 얘기였죠. 사진도 보여줬는데 예쁘게 생겼더라고요. 저랑 남편은 그날 아들 보내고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되었답니다. 윤재 말이야, 변호사랑 장가 간다고 하면 좀 우리가 준비를 해야겠지? 안 그래도 제가 생각하고 있었던 부분인데 남편이 먼저 말을 하더라고요. 그 집에서도 딸을 변호사까지 만들어놨는데 바라는 부분이 있지 않겠어요. 첫째 때는 별로 들이는 돈 없이 수월하게 장가를 보냈는데 아무래도 둘째는 저희가 힘을 좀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대기업 월급이래 봐야 그리 많지도 않고 둘째는 쇼핑을 좋아해서 모은 돈도 얼마 안 되는 것으로 알고 있었거든요.
저희가 마련을 해서 장가를 보내줘야겠다 생각을 했지요. 다음날 둘째에게 물어보니 역시나 자긴 모은 돈이 한 푼도 없다고 하더군요. 제가 좀 잔소리를 했습니다. 너 나이가 몇인데 모은 돈이 없는 거니? 아유 참. 여자친구가 변호사면 그래도 그 집에서도 예물 같은 거 바라는 게 있을 거고 집도 해줘야 할 텐데 한번 의중을 떠봐라. 여자친구한테 물어봐. 엄마가 최대한 마련을 해줄 테니까. 그 말에 둘째는 매우 좋아하며 애교를 부리면서 전화를 끊더라고요. 나이가 몇인데 확실히 막내라 그런지 애교가 있어요. 엄마 사랑한다 어쩐다 잔뜩 달콤한 말을 하고 전화를 끊더라고요. 남편과 걱정 반 기대 반 둘째의 연락을 기다렸습니다. 둘째가 어느 날 전화를 하더니 그러더라고요. 여자친구도 로스쿨 늦게 가고 얼마 전에 변호사가 된 거라 모은 돈이 얼마 없대요. 근데 대놓고 말은 안 하는데 시계나 예물 같은 것도 좀 받고 싶고 강남 쪽 아파트에서 시작하고 싶은가 봐. 직장도 그쪽이니까. 엄마 어떻게 안 될까? 그날 저녁 이런 전화를 받고 나니 밤에 잠이 안 오더군요. 시계에 예물에 강남 아파트라. 저희 형편에 무리되는 일임은 확실했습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또 예상했던 일이기도 했어요. 저희 형님 얘기도 들어보니 직업 좋은 며느리 들이려면 몇 억은 그냥 우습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렇지만 일단 직업이 좋으니까 결혼시켜 놓으면 뿌듯하고 아들 살 걱정 없어서 좋다고 그런 말도 하셨었죠. 저도 부모된 입장에서 자식 편하길 바라는 마음 왜 없겠습니까? 저희 아들이 대기업 다니긴 하지만 좀만 더 나이 들면 언제 잘릴지 알 수도 없는 신세고 며느리가 변호사라면 평생 아들 걱정은 안 해도 될 테니 좀 무리해서라도 예비 며느리에게 맞춰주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남편도 저와 생각이 비슷했답니다. 사돈들 만나 뵙고 서로 마음 맞는다 싶으면 그쪽에 최대한 맞춰주자고. 딸 자식 변호사인데 바라는 게 왜 없겠어. 얼마 후 예비 며느리가 저희 집에 인사를 왔답니다. 예쁘고 성격이 활달해 보이더군요. 키도 크고요. 그날은 간단히 인사만 하고 상견례 날짜를 잡았습니다. 상견례 날짜에 아들과 며느리, 양가 부모들이 만났지요. 그쪽 부모님께서는 말수가 없는 분들이시더군요. 조용조용하고 음식만 열심히 드시더라고요. 저희는 아무래도 며느리가 변호사니까 자랑을 하시거나 시끄러울 줄 알았는데 의외였습니다.
시골에 사시는 분들이라 서울에 올라올 일이 거의 없다는 말씀을 하시고 아들을 초대 못해서 미안하다고 하셨습니다. 중간에 제가 화장실을 가게 되었는데 안사돈께서도 같이 가셨어요. 화장실을 쓰고 같이 나오던 도중 갑자기 택일해야 한다는 게 생각이 났습니다. 아, 그런데 며느리가 생일이 어찌 되었죠? 제가 이렇게 정신이 없네요. 제가 아는 분이 있어서 좋은 날짜 잡아보려고요. 둘 궁합도 좀 보고요. 그런데 갑자기 안사돈께서 당황을 하시면서 기억이 잘 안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좀 의아했죠. 저도 깜빡깜빡 잘하긴 하는데 아들들 생일은 기억하거든요. 그때 며느리가 나오더니 저희를 봤습니다. 그러니까 안사돈께서 얼른 물으셨어요. 너 생일이 언제더라? 엄마가 요새 정신이 없는지 네 생일도 기억이 안 나네. 아, 내 생일? 나 8월 9일이잖아. 엄마도. 그래서 그 생일을 적어놨습니다. 태어난 시도 물어봐서 다 적어놓고 제가 오래 알고 지낸 점쟁이한테 가서 좋은 날짜를 받았습니다. 상견례장에서 직접적으로 얘기는 못했지만 아들에게 며느리가 원하는 예물 품목에 대해 드러났습니다. 백화점 가서 이것저것 사니까 세상에 허리가 다 휘청하더라고요. 아들 한번 장가 보내기 참 힘들다 싶었습니다. 얼마 후 며느리가 보낸 예단이 도착했습니다. 제가 간소하게 하라고 했고 며느리가 간단하게 구색만 맞춰서 보냈더라고요. 저희가 준비한 것에 비해서는 턱없이 부족했지만 저희는 이미 생각했던 부분인지라 서운하지 않았고 예물도 보냈습니다. 강남 아파트에서 시작하고 싶다고 해서 크게 무리를 했습니다. 집값이 아주 곡소리가 나오더군요. 남편이랑 저랑 노후 자금으로 남겨둔 땅이 있었습니다. 땅 가격이 제법 나가는데 그 땅은 시부모님께서 물려주신 것이었어요. 혹시라도 저희 신변에 이상이 생기거나 둘 중 누가 먼저 죽으면 그 땅을 팔아서 노후를 보내려고 했던 것이었죠. 그런데 뜻밖의 상황이 이렇게 되었으니 아들 집 마련 비용으로 쓰게 되었답니다. 해주면서 사실 장가 보내기 참 힘들다 이런 생각은 들었지만 그래도 불만은 없었어요. 좋은 직업 며느리에게 장가 보내는 게 어디 쉬운 일인가요? 제가 감수해야 할 부분이었죠. 집 마련도 하고 예단 예물 다 교환했고 결혼식도 며느리가 하고 싶다는 호텔에서 성대하게 해줬답니다. 아무래도 변호사니 오는 손님들도 그렇고 보는 눈들이 있어서 작은 웨딩홀은 좀 그렇다고 아들이 대신 말하더군요.
제가 바로 알아듣고 호텔 예식장을 잡았지요. 그렇게 힘들었던 결혼식이 끝났습니다. 저는 속이 다 후련하더군요. 두 녀석 다 장가 보냈으니 제 할 일은 다 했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아들 내외 공항 가는 거 보고서 집으로 돌아와서 한복 벗어던지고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쉬고 있는데 핸드폰이 울리더라고요. 보니까 저희 시아주버님이셨습니다. 남편의 큰형님인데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서 사시고 있어 자주 왕래를 했죠. 10년 전쯤 사별하고 혼자 지내고 계셨어요. 여보세요? 네, 아주버님. 아이고, 미안해서 어쩌나. 내가 오늘 결혼식에 못 갔네. 나 병원이야. 저는 깜짝 놀라 소파에서 일어났어요. 그러고 보니 남편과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 큰형님이 오셨겠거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지 세세히 챙기질 못했거든요. 아이고, 내가 어제 갑자기 열이 펄펄 나고 배가 아파가지고 병원에 왔더니 요로 결석이라네. 그 녀석 결혼에는 내가 꼭 가고 싶어서 몸을 억지로 일으켰더니 의사가 절대 안 된다는 거야. 결국 가질 못했네. 이거 미안해서 어쩌나? 저는 그런 일이 있는 줄도 전혀 몰랐기에 깜짝 놀랐답니다. 어머, 아주버님, 지금은 괜찮으세요? 응, 나아졌어. 그나저나 애들은 결혼식 잘했어? 아이고, 이거 미안해서 어쩌나. 네, 결혼식 잘하고 신혼여행 갔어요. 저희 걱정은 하지 마세요. 얼른 회복하셔야지 어떡해요. 제가 한번 병원 갈게요. 그러니까 금방 낫는 거라면서 상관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시아주버님은 미안하다는 말을 몇 번이나 하면서 끊으셨어요. 조만간 제 칠순 때는 꼭 참여하겠다면서요. 결혼식 후 제 칠순잔치가 예약이 되어 있었답니다. 아들들이 제게 말도 안 하고 다 계획을 해놨더라고요. 요새 칠순 뭐 누가 성대하게 하냐고, 아버지도 그냥 넘어갔는데 제 칠순 뭐 그리 대단하냐고 사양해도 아들들이 막무가내로 고급 홀 빌려놨더라고요. 둘째가 또 나서서 그러더라고요. 엄마, 우리 다 장가 보내느라 얼마나 고생하셨어요. 이번에 잔치는 저희한테 맡기세요. 보아하니 둘째 며느리가 나서서 하는 일 같더라고요. 저희들 결혼시키느라 저희가 고생했으니 저한테 보답 겸이요. 결국 저는 결혼식 한 달 후 칠순잔치까지 벌이게 되었답니다. 둘째네는 신혼여행 갔다 오고 저희에게 인사를 하러 왔어요. 제가 물었지요. 너희 혼인신고는 언제 할 생각이니? 그러니까 둘째가 천하태평이더라고요. 엄마 칠순이나 끝나고 할까? 아우 귀찮아. 그거 인터넷으론 안 되지? 그러니까 며느리가 그건 안 된다며 웃더라고요. 참 아직도 저렇게 어린애 같으니 와이프 고생시킬까 걱정되었죠. 너희 나이도 있고 하니 얼른 애부터 가져라. 혼인신고도 얼른 하고. 아, 우리 엄마 너무 구닥다리라니까.
아들은 제 말은 들은 척도 안 하고 며느리가 나서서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못 믿었지만 결혼까지 시킨 자식이니 알아서 살겠거니 웃고 말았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제 칠순잔치가 열리게 되었어요. 들어가 보니 웬 현수막이 크게 붙어있고 3단 케이크 다 있고 결혼식 못지않은 큰 파티를 벌였더라고요. 큰 며느리가 저에게 그랬습니다. 어머니, 이거 도련님네가 다 주도해서 하신 거예요. 역시 제 짐작이 맞다 싶었지요. 비록 결혼시키는데 큰 돈 쓰긴 했지만 그래도 보람이 있었다 싶었습니다. 제 마음도 편하고요. 잔치가 시작되고 저와 남편이 입장을 하고 가족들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다 같이 건배도 하고 며느리들이 축사도 하고요. 큰 며느리가 쓴 편지, 둘째 며느리가 쓴 편지, 정말 다 감동적이더라고요. 다 같이 먹고 마시고 떠들썩한 분위기였습니다. 생일 축하 노래도 부르고 케이크도 자르고 제 인생에서 그런 대단한 행사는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웬 가수가 오더니 노래도 불러주더라고요. 물론 유명 가수는 아니었지만 특별히 신경 써서 부른 것 같더라고요. 가족들에게 모두 고마운 마음이었습니다. 모든 친척들에게 인사를 돌리고 있는데 저기서 허둥지둥 큰 아주버님이 오시더라고요. 저번에 요로결석으로 결혼식 참여 못하셨는데 오늘은 차가 막혀서 지각을 하셨다며 미안해하셨습니다. 얼른 앉더니 배가 고프셨는지 허겁지겁 음식을 드시고 소주를 따시더라고요. 남편 형님들도 모두 절 부러워하시고 자식들 잘 키워서 장가 보내고 얼마나 좋으냐고 덕담 주시고 며느리들도 돌면서 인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잔치 분위기가 흥겹게 벌어지고 있는데 술 취한 시아주버님이 벌떡 일어나셨습니다. 다들 시선이 그쪽으로 쏠렸지요. 아주버님은 술에 많이 취하셨는지 얼굴이 벌게져 있더라고요. 원래 주사가 좀 있던 분이라 제가 살짝 걱정이 되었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려 그러나 하고 심장이 콩닥대는데 저희 시아주버님이 갑자기 손가락으로 저희 며느리를 가리키더니 버럭 소리를 지르셨어요. 저기 저 둘째 며느리란 여자, 내가 몇 년 전에 술집에서 본 여자인데 왜 여기 있는 거유? 설마 변호사 며느리라는 양반이 저 양반은 아니겠죠? 그 순간 며느리의 얼굴이 새하얘지고 장내가 싸늘하게 침묵이 감돌았습니다. 곧 침묵이 깨지고 웅성거리는 소리들이 가득 찼고 저는 깜짝 놀라서 며느리 쪽을 보았습니다. 아들도 놀라서 며느리를 보더군요.
그런데 며느리 표정이 확실히 억울한 사람의 표정이 아니고 무언가 들켜서 찔리는 사람의 표정이더군요. 잔치가 이상한 분위기로 파하게 되었고 사람들이 하나 둘 떠나고 남편과 저, 아들들과 며느리들, 그리고 시아주버님께서만 남게 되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아주버님, 술집이라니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내가 마누라 죽고 적적해서 찾아간 아가씨들 나오는 술집에서 저 아가씨를 본 적이 있다니까. 어디 아니면 아니라고 해보슈. 내가 그때 분명히 봤으니까. 변호사? 그거 정확한 거 맞아? 시아주버님은 분명 확신에 차 계셨습니다. 저희 가족들의 시선이 둘째 며느리에게로 쏠린 순간 둘째 며느리가 털썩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정말 죄송합니다. 그 순간 저는 하늘이 노래지면서 뒤로 쓰러졌습니다. 머리가 어질어질하고 하늘이 뱅뱅 돌더라고요. 바로 구급차가 왔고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어지러워서 몸을 가눌 수가 없었어요. 숨이 막혀서 한복도 다 벗어 내던졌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둘째가 오더니 저에게 모든 진실을 말해줬습니다. 맞아요, 엄마. 큰아버지 말씀이 다 맞는 거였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절 속인 거였어요. 제주도에서 만났을 때 좀 야한 옷을 입고 있었어요. 변호사라길래 사실 좀 놀랬어요. 그냥 놀러온 기분 내려고 그랬나 싶었어요. 변호사 명함도 줘서 그대로 믿었어요. 그런데 그 로펌에 전화해보니 그런 사람 없다고요. 제가 언제까지 속일 수 있을 줄 알았냐고 하니까 자기 정체 아는 사람이 없을 줄 알았대요. 아이 낳으면 그냥 끝날 거라고 생각했던 모양이에요. 저랑 남편은 기가 막혀 말이 안 나왔습니다. 제가 황급히 물었습니다. 너희 혼인신고 했어? 응? 아직 안 했어요. 제가 한숨 돌렸습니다. 다행히 혼인신고 안 했다면 모든 걸 원상태로 돌려놓을 수 있겠죠. 아들은 더 놀라운 말도 했습니다. 상견례장의 부모님들, 결혼식장의 하객들 전부 가짜였던 거였어요. 알바를 쓴 거래요. 전 그런 줄도 몰랐어요. 죄송해요, 엄마, 아빠. 그러고 보니 상견례장에서도 이상했어요. 딸의 생일도 모르는 엄마라니 확실히 이상했는데 제가 그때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그냥 모르고 지나쳤던 거죠. 어쨌든 그 결혼은 그렇게 파탄이 나고 말았습니다. 저희가 줬던 예물들은 전부 돌려받았고 며느리가 저희에게 줬던 것들도 전부 돌려줬습니다. 나중에 아들에게 들으니 그것도 진품도 아니었다고 하더군요. 제게 보낸 게 명품 백이었는데 짝퉁이었다고 하더군요. 집은 어차피 아들 명의로 해놓았으니 손해본 것은 없고 다만 사진 찍는 거, 웨딩드레스, 호텔 결혼식, 신혼여행 비용이 만만찮게 들었는데 그건 아깝지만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반성하고 있어요. 눈앞에 변호사라는 좋은 이득에 잘 알아보지도 못하고 모든 일을 급하게 진행하려고 했던 것이요. 아들도 저희에게 면목 없다면서 조용히 지내고 있습니다. 참 살다 살다 별일이 다 있습니다. 그런 일을 제가 겪게 될 줄 어찌 알았겠어요. 저희에겐 참 속쓰린 기억으로 남게 되었답니다. 그래도 아주버님 덕분에 빨리 알아차릴 수 있어 다행이었다고 생각해요. 나중에 감사하다고 하니까 이러시더군요. 사실 마누라 죽고 남 부끄럽게 그런 데나 가고 그런 얘기 하기 싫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라서 어쩔 수 없이 한 거야. 에휴, 그래도 혼인신고는 안 해서 다행일세. 그렇게 그 일은 끝났습니다. 아들은 아직까지는 그 상처를 극복하지 못한 듯합니다. 언젠가 제 짝을 잘 만나 결혼하길 빌어봅니다. 지금까지 톡썰 라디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